지난 2016년의 마지막 달인 12월의 미국 고용지표가 다소 기대에는 못 미쳤으나 호조를 이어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2월의 미국 실업률은 4.7%로 전달 4.6%에서 0.1포인트 올라갔습니다. 미국 경제에서는 12월 한 달 동안 15만 6천 명의 일자리를 늘렸습니다. 이는 수정된 11월에 20만 4천 명 증가나 월가 예상치 18명 증가에는 다소 못 미친 겁니다. 이와 함께 10월의 일자리 증가는 당초 발표됐던 14만 2천 명에서 13만 5천 명으로 줄어든 반면에 11월에는 17만 8천 명에서 20만 4천 명으로 늘어나 두 달 앞에 1만 9천 명 추가됐습니다. 하지만 75개월 연속으로 일자리를 늘린 기록을 이어갔고 2016년 한 해 동안 216만 명의 일자리를 창출한 오바마 행정부의 마지막 해 고용 호성적을 낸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12월에 시간당 임금 시급이 10센트 오른 26달러로 연율로는 2.9%나 급등해 7년 반 만에 최고치를 기록함으로써 근로소득이 본격 올라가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12월 고용을 업종별로 보면 생산 분야에서는 제조업에서 17,000명을 늘린 반면에 건축업에서 3,000명, 광업에서 2,000명을 줄여 12가 엇갈렸습니다. 서비스 분야에서는 헬스케어가 가장 많은 4만 3천 명을 증가시켰으며 소셜 워커까지 포함하면 6만 3천 명을 늘려 일자리 증가를 선도했습니다. 이어 레저 호텔 식당 업종에서 2만 4천 명, 프로페셔널 비즈니스에서 1만 5천 명, 재정활동에서 1만 3천 명씩 늘렸습니다. 정부에서는 연방 5천 명, 로컬 1만 1천 명을 증가시킨 반면 주정부에서 4천 명을 줄여 전체로는 12,000명을 증원했습니다. 오바마 행정부의 고용 호조를 트럼프 새 행정부에서도 이어가거나 더욱 활성화시킬지 주목되고 있습니다.